오늘부터 느헤미야서를 들어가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봅니다. 아, 일전에 주일마다 오랜 시간 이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다루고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 한 장을 살펴보는 것은 이 성경의 전체 흐름과 맥락 속에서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때 우리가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들을 통해 함께 볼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우리가 에스라서를 어제까지 보았는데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세우고 또 말씀과 예배 중심의 공동체로 다시 세워져 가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일 차 귀환이 이루어졌고 특히 이 차 귀환은 에스라를 통해서 바사왕 아닥사스다 제칠 년에 이루어졌다라고 에스라 칠 장 칠 절과 팔 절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성전도 세워졌고 예배도 회복하면서 신앙의 개혁이 그렇게 계속되고 있지만, 그러나 그 회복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전은 세워졌지만 실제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러한 보호를 위한 방어막, 이런 것들이라 할 수 있는 그러한 성벽, 이것은 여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신앙적인 운동, 이런 것들은 시작되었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도시 공동체 전체가 실제로는 완전히 방치된 상태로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아닥사스다 왕의 제이십 년 되던 때, 즉 에스라가 개혁을 시작한 그 이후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느헤미야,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이 느헤미야는 우연하, 우연히 소식을 들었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바사왕의 술 맡은 관원이라고 합니다. 이 술 맡은 관원, 즉 왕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그러니까 왕궁 내에서도 가장 높은 신임을 받는 그러한 관료 중 한 사람이 바로 이 술 맡은 관원입니다. 제국의 치안이나 행정, 반역과 관련된 그러한 아주 귀한 고급 정보들이 이 왕에게 전달되는 그 자리에서 느헤미야도 함께 그 모든 정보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느헤미야는 이 스룹바벨의 성전 재건이나 또 에스라를 통해서 이 말씀의 개혁 운동이 시작되고 그런 영적 회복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 주요 사건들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성전과 예배가 회복되었음에도 성벽이 무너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이 여전히 안전하지 못한 채 그렇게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은 매우 무거웠을 것입니다. 느헤미야서 구조, 전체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느헤미야서는 이 에스라서와 함께 포로기 이후의 공동체, 포로기 이후의 유다 공동체를 회복시키시는 하나의 두 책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이야기가 두 책으로 나뉘어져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세 단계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는데, 먼저 첫 번째는 첫 단계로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을 회복, 재건하게 하셨고, 두 번째 단계로 에스라를 통해 말씀과 회개의 그러한 회복을 이루셨다라고 한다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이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을 완공하고 그로 인해 공동체의 울타리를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전체 십삼 장의 내용 중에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이 전반부에서는 이 성벽을 재건하고 완공하는 그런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느헤미야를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해서 이 삼 장과 사 장에 등장하는 외부의 대적들, 또 내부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갈등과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고, 또 육 장에서 조롱과 음모, 협박이 이어지는 이러한 영적인 전쟁들을 견뎌가면서, 그리고 칠 장에 드디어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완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 장부터 마지막 십삼 장까지는 이 성벽을 완공한 이후에 공동체를 재형성해 가는 그러한 과정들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이 학사 겸 제사장, 다시 말해 이 차 귀환을 이끌었던 에스라가 다시 한번 여기에 등장합니다. 팔 장에서 말씀을 봉독하며 대부흥 운동을 시작으로 구 장에 기록된 민족적 회개, 십 장의 언약의 갱신, 그리고 십일 장부터 마지막까지, 마지막 장까지 인구의 재배치와 제도 개혁과 같은 어떤 영적 정화와 그런 믿음의 갱신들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과정들을 그리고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주요 핵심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성벽을 재건하고 세우는 그 일은 단지 건축을 위한 작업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한 영적 울타리를 세우는 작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전체 메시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시작의 일 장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택하시고 그 한 사람을 사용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의 마음이 공동체의 회복의 시작이 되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관심, 관심 있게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일 장, 본문 일 장은 이 예루살렘의 처참한 상황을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그 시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그러니까 에스라가 이 차 귀환을 한 이후 십삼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삼 절에 보시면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지금 예루살렘의 성이 허물어지고 또 성문이 불탔다라는 것은 단지 어, 도시 문제나 어떤 치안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이 있지만 도시, 도시가 무너져 있다라는 말이고, 예배는 있지만 그들의 삶의 울타리는 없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들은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는 편안하고 안락한 그 왕궁 생활에 안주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듣고 그는 삶의 현실을 직면하고 그 앞으로 한 발자국 더 전진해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현실을 회피하는 사람이 아닌 문제를 정직하게 마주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가정의 무너짐을, 무너진 지점을 피하고 숨고 도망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이 무너진 지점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우리 가운데 기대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자녀들의 신앙의 공백이 있는 그 지점을 인정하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 그곳에 시선을 두고 있는 사람, 내 마음의 성벽이 무너져 있는 그것을 바라보고 그래서 죄가 드러나고 있는 그 상황을 보려고 정직함과 더 나아가 교회의 약함을 숨기지 않고 엎드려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람, 오늘 그 사람과 그러한 마음을 품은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겁니다. 회피는 언제나 문제를 키우지만 그러나 직면하는 것은 오히려 회복의 출발점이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현실을 바라보는 사람이 기도하게 되고, 그리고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물이 되는 겁니다. 또 사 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의 첫 번째 반응이 나오는데 그의 반응은 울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그 소식을 듣고 그냥 울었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거룩이 그 땅 가운데 손상된 것을, 그러한 현실을 보면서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의 정체성이 사라지고 잃어버린 그러한 현실들을 그는 바라보며 그 앞에서 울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울어도 무엇 때문에 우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소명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들의 신앙의 무너짐을 보고 우리는 울고 있습니까? 가정의 예배가 사라지고 믿음이 끊어져 버린 그런 것들을 보며 아파하며 흘리는 눈물이 우리에게 있으신가요? 교회의 갈등과 복음에 대해 냉랭해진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우리가 그 문제를 놓고 흘릴 수 있는 눈물이 우리에게 아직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내 영혼의 성벽이 무너진 그 모습을 보며 가슴치며 통곡하는 그러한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이처럼 느헤미야가 흘렸던 그 눈물과 같이 눈물을 바꾸어 소명으로 사명으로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또 오늘 사반절 하반절을 다시 사절 하반절을 다시 보시면 금식하며 기도하여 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슬픔을 기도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저 감정이 아니라 안타깝고 슬프고 괴로운 그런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반응으로 전환하고 있는 겁니다. 감정의 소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는 그런 기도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로 인해 눈물 흘릴 수 있고 그 때문에 가슴 아파 우리가 그렇게 통곡할 수 있는데, 그러나 눈물만 흘리면 말 그대로 그것은 감정이 되고 마는 겁니다. 슬픈 감정, 아픈 감정, 괴로운 감정. 그러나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가지고 가면 그 눈물은 더 이상 눈물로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 속에 담긴 그 눈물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흘리는 그 눈물을, 눈물을 사용하셔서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리고 한 시대를 다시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계속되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십시오. 오 절 말씀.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지금 상황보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분이 우리에게 주셨던 언약의 약속, 말씀, 이것을 떠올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그분이 주신 언약을 바라보며 이것을 지키시는 분이다라는 그 사실을 확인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기도를 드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기도는 늘 내 문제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문제의 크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을 기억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중심의 기도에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기도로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늘 내가 갖고 있는 그 문제를 붙들고 기도하는 그 시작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 중심의 기도로 회복되고 전환될 때에 그때의 진정한 회복과 다시 살리심이 이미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았던 이 느헤미야가 이제 공동체의 죄를 고백하며 뭐라고 기도합니까? 우리의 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칠 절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에스라의 기도에서도 보았듯이 또 오늘 느헤미야가 드리는 이 기도 속에서도 이들은 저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고 표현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문제, 나의 죄로 고백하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동체 회복의 첫 단추가 꿰어지는 장면입니다. 리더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은 책임을 그저 떠넘기는 것이 아닙니다. 직분 맡은 자들이 책임지지 않으려고 그래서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짊어지는 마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누가 가정을 위해, 누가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죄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저 이것이 문제고 저것이 문제고 그래서 이것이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다른 누군가의 잘못으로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의 문제요, 나의 죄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모세의 율법을 근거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너희가 범죄하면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그 말씀을 떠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힘이라는 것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나의 어떤 힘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내가 결심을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얻기 위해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게 느헤미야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것, 여기를 우리가 다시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힘을 잃을 때 우리는 말씀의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말씀의 약속을 붙드는 기도야말로 가장 강력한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 그의 마지막 고백을 보십시오. 십일 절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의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지금 느헤미야는 이 사람 앞에서, 다시 말해 바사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는 그의 기도 속에서 슬픔의 단계에 멈춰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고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기도에서 멈추었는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으로 끝난 것도 아닙니다. 그의 기도는 나를 보내달라라는 결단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셔야 합니다. 주님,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현실을 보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그래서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언약을 확인하고 붙들었고, 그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여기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 한마디, 이 고백, 이 결단이 느헤미야서 전체를 움직이는 출발점이 되었고 성벽 재건이 시작이 되고 방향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보셔, 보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은 이처럼 하나님이 한 사람의 마음을 깨우셔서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세워가시는 그 첫 장면입니다. 현실을 직면하고 무너진 곳에서 울고 그 눈물을 기도로 가져오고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을 붙들고 공동체의 죄를 우리의 죄로 고백하고 그리고 마침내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내어 던지는 한 사람. 오늘 하나님은 이런 한 사람을 우리 가운데 찾고 또 이런 사람이 일어나기를 기대하십니다. 그 한 사람으로부터 우리의 가정이 다시 세워지고 그 한 사람의 기도가 오늘 교회를 회복하고 이 땅에 무너진 이 시대를 다시 일으키는 그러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일 장의 핵심 구절이라 할 수 있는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무너진 이 땅에서 회복을 위해 온전한 기도와 쓰임을 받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